브라 브라만 믿으라고. 붙여주면서 슛! 슛! 아리 한 판 더 하라고? 전판에 맛을 너무 제대로 봐버려가지고 굳이긴 한데. 슛! 슛! 조합은 개 예쁘네. 이별수, 이마법사, 이요새. 슛! 템만 예뻤어도 이거 그냥 바로 곤데. 아, 뭔가 전리품 좀 뜯고 싶어. 원래 전리품 잘 안 먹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뭔가 마렵네? 이상현상 딱 하나 넣어주면서 탱커 괴수 좋고요. 생각보다 약한 놈들이 많아서 뜯으면서 갈만해 이거. 그렇지. 아직 부족하다. 컷! 오, 잘 나왔는데? 지금 나를 위협할 만한 녀석. 그런 거 다 모르겠고 그냥 레벨 박을게. <laughs> 어, 그냥 박을게. 테토남 그 자체 넘쳐 흐르잖아. 에겐남들 저한테 문의 주세요. 테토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나가. 컷! 예? 이걸 붙여 말아? 붙여. 고민해서 뭐해. 일단 붙이는 거요. 컷! 이런만 더 뽑아오지. 이자 보게 살짝 아쉽다. 여기서 곡궁 먹으면 베스트. 근데 저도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곡궁을 먹는 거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목표를 살짝 하향 조정해가지고 벨트 정도로 타협 보는 게, 벨트 정도로 타협 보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엄... 어 사실 조끼 노리고 있었어. <laughs> 바로 가구일 만들어주면서 슛! 별수호자 추가해주면서 이론상 이번에 한 다섯 명만 죽이면은 전리품으로 잘만 뜯으면 이자도 볼 수 있죠. 너 좀 맞자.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아! <laughs> 이거지. <laughs> 이게 나와? 거기다가 유미까지 아주 폭넓은 선택지 좋습니다. 내가 봤을 때 컷! 근데 전리품 왜 이렇게 못 뜯냐? 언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 니코까지? 레벨만 박으면 육별수? 어... 이러면 좀 나가린데? 아, 이러면 나가린데. 시감이라도 하나 할까? 반갑고. 좋아 좋아 좋아. 돈 좀 더 줘. 돈 줘, 돈 줘! 돈 줘! 그렇지. 컷! 이거 의외로 지금 타이밍에 끈끈한 우정 하나 먹으면 개 국... 아, 판도라? 안정적으로 가려면은 솔직히 말해서 끈끈한 우정 먹고 하면 되거든? 뭔 말인지 알지? 스웨인 이성 받고. 근데 그렇게 할 거면은 뭐 유튜브 접어야지. 슛! 레벨 받고 안진단 마인드. 빵이야! 컷! 아따, 돈 풍족한 거 벌써? 붙여주면서 면서 이거 진짜 어떻게 막을래 얘들아. 이거는 자신이 없죠. 질 자신이 아예 없어버리죠 이러면. 어 뭐야? 설마? 곡궁? 오 나이스 아리! 좋은데? 일단 아리 이성에다가 니코페어.
나피리? 너 잘 버티긴 해. 하지만 상대가 나야. 빵! 컷! 면상궁 바로 박아주면서. 살짝 아쉬운 거는 템이 조금 구리긴 해요. 징크스가 메인인데 징크스 템이 없어. 붙여주면서. 우리 징크스는 대체 언제까지 노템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예? 야, 이건 또 뭐야? 되게 신선한 녀석이 나와버렸네. 칼리 럭스 reroll? 삼, 이, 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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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렇지. 아니 잠깐만, 이게 씹혀? 그래도 이기긴 한 것 같긴 한데. 컷! 니코까지 붙여주면서.
아니야.
음...
도전이라면
슛! 일단 이러면 이상현상을 그냥 아리한테 주는 게 낫겠죠? 폭풍술사 하나 해주고요. 이 녀석이 어느 정도 셀지를 모르겠네. 저 칼리스타가 살짝 부담이긴 하거든? 아, 너한텐 안 지지. 나 칼리스타 만난 줄 알았네. 뭐야 이 귀염둥이는. 왜 이렇게 귀엽냐? 컷! 슛! 벌써 육별수. 뽀삐랑 세라핀이 나와야 팔별수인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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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뭐, 뭔가를 아주 굉장히 많이 줬는걸?
환영한다.
슛! 뽀삐 슛! 아니 근데 템이 진짜 야발소리 절로 나오네? 이거 진짜예요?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슛! 조끼를 하나 굴려. 나쁘지 않아. 무대 각 보면 되니까. 컷! 무난하게 정신결속 하나 먹고요. 슛! 붙여주면서! 붙여주면서! 오코 하나 굴리고 슛! 슛! 여기서 무언가 이성 하나 만들고 싶은데? 아, 뭘 이렇게 애매하게 주냐? 아니 잠시만요. 페어가 이게 맞아? 아니 슈. 아, 개짜증나서 롤 쳐버림 그냥. <laughs> 아니 페어를 몇 개를 쳐줘! 아 진짜 이 새끼들 도라이들 아니야? 근데 괜찮아. 나 전리품이라서 돈 금방 모아. 또 방템 쳐주네. 엄... 게? 리 말고 세라핀이라고 있거든? 걔 하나만 좀 줄래? 일단 뽀삐한테 좀 넘겨줍시다. 슛! 돌진합니다. 이번 턴까지 깔끔하게 이긴 다음에 어 뭐야, 별수가 한 팀이 있었구나. 아 이거 진짜 템 차이 때문에 졌다. 장갑, 곡궁 둘 중에 하나 못 먹으면 내가 봤을 때 서렌이야. 아 진짜 그만해. 아니 나는 진짜 왜 아 모르겠다. 이거라도 먹어야. 아 연운 먹을 걸 그랬나? 어? 세라핀 나왔고요. 이러면 일단 스웨인 빼고 팔별수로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해줘 해줘 해줘. 이걸 지진 않을 거 아니야. 드마시아! 컷! 나와라. 어? 뭐? 뭐 갓? <laughs> 그렇다고 이게 찬템을 또 빼기가 좀 애매해. 지금 우리 딜템이 없어가지고 찬템으로 부족한 딜을 채운단 마인드. 칼리스타 띄웠고 아, 근데 우리 세라핀 창 꼽히겠는데 이거? 스킬이라도 던지고
넌 못 지나간다.
쪽수로 밀어붙여. 그렇지, 좋은데? 이거야. 컷! 제가 생각했을 땐 말이죠, 징크스 이 새끼 나올 생각 없습니다. <laughs> 그냥 징크스는 좀 뭐랄까 제 마음속에서 배제를 시키고 게임을 할게요. 세라핀 이성각 잡혔으니까 세라핀 삼성 찍어서 간단 마인드. 어우, 이 와중에 템 개처맞는 것 봐라. 붙여주면서 뽀삐, 뽀삐 두장 장갑 과잉 반응 공속이 잔뜩 올라갑니다. 야, 뽀삐 잘 버티는 것 봐라. 스몰더 차렷. 신난다! <laughs> 완전히 신나버리잖아 그냥. 컷! 여기서 이거 흐름 이어가야 돼요. 슛, 슛, 슛. 징크스는 필요 없고. 그렇지, 레오나 이성으로 굴려버려. 이 자식 기강 잡아야 돼요. 너무 건방져요, 너무 건방져. 징크스 신난다. 그렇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아. 컷! 형이야 형! 뽀삐 왔다 이거. 뽀삐 왔다. 뽀삐! 뽀삐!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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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셔주면서! 이럴 때일수록 좀 더 통 큰 마음으로 오코 삼성을 <laughs> 지금 별수 얼마나 사야지? 육천? 프리즘은 좀 힘들 것 같고. 어? 징크스가 떠버렸다. 컷! 오코 하나 더 넣고 돌립시다. 적투 징크스? 솔직히 그렇게 맛이 있어 보이진 않지만 당장 아쉬운 대로 쓰려면 쓸 듯? 이쪽으로 해서. 아, 징크스 위치 괜히 옮겼는데? 칼리스타가 위치를 바꿔버렸네? 근데 뽀삐, 뽀삐, 뽀삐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 잠깐만, 징크스 씹혔다. 배치 개따였네? <laughs> 근데 저 얘가 나를 노린 것도 아니야. 그게 더 열받아. 다른 얘를 노린 배치에 개따여버림. 어, 진짜 큰 거 오냐 이거? 큰 그림 보겠습니다. 체력이 여유가 있어. 오코를 찾는 방향으로 가자. 물론 세라핀이 죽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일단 뽀황 가운데서 일 너무 잘하죠 지금? 세트 하나 사놓고. 안녕. 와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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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어? 어어? 징크스는 얼마 전에 찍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징크스 날립니다. 이거 느낌은 지금 큰 거 오는 느낌인데? 어, 얘 세다, 얘 세다. 이 녀석 심상치 않다. 근데 세라핀? 얘 세다, 얘 세다. 이 녀석 강자야. 엄, 이거 손절할 건 확실하게 해야 되거든? 징크스는 보내줄게요. 이번에 이 새끼를 죽일까? <laughs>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브라움 이성이 좀 쉽지 않긴 하네. 이번에 죽이는 게 베스트야.
브라움 이성 개트럭이네. 이번에 얘랑 얘랑 만날 거란 말이죠. 그럼 얘가 이기길 기도하고 내가 얘를 죽이면? 사실 얘를 안 죽이는 게 나을 수 있어. 다른 오코 빠지는 거라서. 사이드 쪽은 살짝 비워두는 게 좋습니다. 아, 두 마리 이쪽에 세워놓기 잘했다. 뽀삐 위치 좋고, 뽀삐 위치 좋고. 사미라 안 아프지? 사미라 안 아프지? 근데 저걸 터쳐야 돼. 저거 그웬, 그웬, 그웬! 그웬을 터쳐야 돼요. 빵!
넌 못 지나간다.
까비. 아, 얘 거의 다 죽었는데. 아니, 체력 일로 버티는 거는 뭐야? 이게 말이 되냐? 어떻게 체력 일로 버텨요? 아, 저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거는 일단 십 레벨 누르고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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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봉쇄잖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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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한 장? 아, 이거 징크스 템 넣어줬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음... 빠져들면서 씨발!
They trying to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우와! 우와!
As you fade away.
컷? 아니, 이게 신라천정인데? 까비오. 세카이니 이타비오 신라텐세.
Yeah, I'm about to fade away.
<laughs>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